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어제 하루 쉬고 한 5, 6년 전에 목청인가 석청인가는 잘 모르지만 오늘 가서 보면 아마 알 겁니다. 벌이 잘 있는가 모르는데 지금 이 산이 한 1200 정도 되는 산인데 지금 한 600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 거의 한 900 정도에 지금 목청인가 석청인가가 있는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 하는데 한번 지금 오늘은 마음을 먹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올해는 꿀이 별로 안 든 꿀들이 많기 때문에 올해 갈까 말까 했는데 가서 꿀이 많이 들어 있으면은 채취를 하고 아니면은 또 몇 년을 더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한 300m를 더 올라가야 되니까 아직도 갈 길은 좀 더 멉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능선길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있으면 좋고 또 보여주면 좋고 또 꿀이 많이 들어있으면 좋고 또 아니어도 별 수 없고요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따가 뵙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자리에 왔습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구멍인데요. 이 나무는 박달나무입니다. 상황버섯도 붙는 그런 나무인데, 자, 밑동치 한번 보셔야죠. 엄청 큰데 이 지금 바위하고 돌을 지금 감싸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 목청이냐 석청이냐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근데 지금 와서 또 보니까 이것은 목청보다는 석청일 확률이 많습니다. 자, 이 바위 속에 지금 이 구멍, 지금 날씨가 춥기 때문에 아직은 벌이 안 나오는데 조금 두드리고 조금 온도가 높아지면은 벌들이 나올 겁니다. 자, 어마어마하게 큰 그런 박달나무에 있는 박달나무와 돌, 자, 이렇게 돌 수렁 사이에 들어있는 목청인가 석청인가 아직까지는 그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이 여기를 이 나무를, 이 돌을 빼내면은 그 목청인가 석청인가를 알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그래도 오래 간만에 왔는데 잘 찾아왔습니다. 자, 아주 이쁜 아주 큰 나무입니다. 자, 이 박달나무에서도 한 세 번째 꿀을 봤는데 그때는 목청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이 보기에도 이게 석청일까요? 목청일까요? 하는 마음이 들지요. 예. 왜냐면은 이 뿌리 사이에는 구멍이 없기 때문에, 지금 벌이 한 마리가 와가지고 움직입니다. 자, 아직까지는 벌 소리는 안 들리는데 한 마리가 지금 정찰병 같습니다. 자, 올해는 좀 일이 많이 밀려 가지고 좀 늦게 왔는데 여기가 지금 구멍입니다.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건 한 배로 더 확대를 한번 한 것이고요. 자, 이렇게, 그쵸? 이 구멍이 크면은 말벌이라든가 이런 피해를 받기 때문에 이 구멍이 크면은 벌들이 있을 확률이 적습니다. 또 있어도 피해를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작습니다. 자, 이런 벌들도 자기 집을 지키는 방어 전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목청, 석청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. 자, 한번 또 제가 두들려 봐서 벌 나온 영상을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온도가 올라가니까 지금 벌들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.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벌 소리도 들리죠? 자, 또 어디 갔습니다. 이게 꼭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또 출연료를 안 줘서 그런가 어쩐가 벌들이 안 나옵니다. 자, 나오죠, 벌. 자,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보초병이 지금, 정찰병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자, 또 다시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쭉 올라옵니다. 지금 이건 크게 확대를 한 겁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아직은 온도가 차갑기 때문에 활발하게 안 움직이니까 벌들이 많이는 안 보이지만, 그래도 또 이렇게 조금 건드니까 벌이 나와서 웅웅거립니다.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것은 거집안 석창일 확률이 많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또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지금 여기에 지금 작은 돌들을 좀 빼냈습니다. 빼내니까 올해는 그 꿀의 증폭이 많습니다. 꿀의 증폭이 많고 한 10군데에서 한 군데만 풍년이고 나머지는 흉년인 곳이 많았었는데, 제가 조금 처음에 올 때도 조금 염려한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. 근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지금 꿀이 없어요. 그럴 때는 이 바위를 빼내면은 뭐 저 안에는 다 볼 수 있고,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또 얘들을 또 살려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채취를 않고 또 수년을 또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런 자연산 석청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힘듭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급하게 하지 마시고, 어차피 이 바위를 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수년을 기다렸다가 때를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. 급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. 자, 또 특히 올해는 벌이 흉년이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벌량도 많고 벌소리 들리죠 지금? 지금 작업 중에 손을 좀 두 방울 쏘였는데 그래도 즐겁습니다. 꿀이 있으면은 더 좋겠지만 뭐 자연이 다 하는 일이니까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꿀은 없지만 올해는 또 수년 있다가 또 이 영상을 한번 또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지금 꿀은 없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. 또 이렇게 오래 간만에 석청을 보니까 반갑습니다. 또 이렇게 꿀까지 보여줬으면 더 금상첨화지만 올해는 일기가 너무 안 좋아 가지고 버섯도 흉년이지만 이렇게 꿀까지도 그런 자리가 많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올 때 이걸 예상을 하고 꿀이 없으면은 채취를 안 하려고, 그래서 이렇게 돌도 다 이렇게 모아놨습니다. 다시 복원을 해 주려고. 그러다가 보면은 또 수년 있다가 2년이 되면은 또 저의 품에 안기고 그렇습니다. 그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지금 빈집이지요. 자, 꿀, 그 벌 세력은 좋지만 좀 아쉬움이 좀 남지만 그래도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행복한 토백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손이 지금 벌 두 방 쏘였습니다. 남들은 돈 주고도 봉침을 맞는데 저는 오늘 지금 두 방을 쏘였는데 행복합니다. 이 벌이 쏘여도. 자, 여기 저 보이시죠? 지금 두 방이 쏘였는데 제가 벌침을 제거를 했습니다. 자, 이런 마음이죠. 항상 산이 또 이렇게 품어주면 좋고 또 이런 해도 있습니다. 제가 또 보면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여기서 어떤 해에 8월 달에 벌을 목청을 7개를 봤어요. 근데 하나도 목청을 채취 못하는 해도 있었습니다. 그게 산입니다. 그래서 한 해 한 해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이런 것은 또 자원을 아껴야 되고 그래야 됩니다. 제가 또 이걸 복원을 하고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대로 복원을 했습니다. 자, 또 한 몇 년을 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또 인연이 돼 가지고 그때 꿀이 좀 많이 나와 가지고 영상을 다시 찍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으면 하는 바람이지만, 자, 제가 할 길은 꿀이 없을 때는 이렇게 다시 벌을 그대로 안 만들고 안 건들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복원을 해줬습니다. 구멍을 잘 메워줘야 동물 피해를 안 입습니다. 또 이런 벌들은 또 말벌 이런 것들이 천적관계에 있기 때문에 말벌들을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구멍이 커지면은 말벌 피해를 많이 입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석청을 보러 왔는데 석청 꿀이 없어 가지고 하산을 하겠습니다. 하산하면서 도라지가 있는가 좀 조금 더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